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엔 그 수의상환 채권, 수의상환 청구 채권, 예, 말이 좀 생소하시죠? 예, 이 두 채권 좀 알아보겠습니다. 자, 생각해보기. 먼저, 이런 이제 그 상황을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예, 액면이 10,000원이고요. 통상 이제 10,000원을 돌려주겠다, 나중에 만기가 되면. 예, 이자를 매년 이제 4%씩 주겠다. 이제 10년 만기다. 그럼 10년 동안 4% 이자를 받을 수 있겠죠? 액면 이제 10,000원에. 그럼 발행자는 4%씩 이자를 줘야 되고, 예, 투자자는 이제 4%씩 매년 고정이자를 이제 받게 되는 채권인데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10년간 여러분 시장금리가 꼭 4% 하지는 않을 거란 말이에요. 변할 거 아닙니까? 만약에 발행 이후에 4%보다 시장금리가 만약에 하락했다. 그러면 누가 부담이 되겠어요? 발행자는 부담이 되겠죠? 4% 이자 주는 게 부담될 거 아닙니까? 지금 시장금리는 4%보다 떨어졌으니까. 반대로 시장금리가 4%보다 오르면 누가 부담되겠어요? 이 채권 투자자죠. 4% 이자 받는 게 작은 거 아닙니까? 지금 시중금리는 4% 이상 됐으니까 그럼 새로 발행되는 채권은 틀림없이 그 이상 이자를 줄 거란 말이에요. 이해되시죠? 이런 식으로 이제 고정채권에서 이렇게 시장금리 변동이 반영이 안 되니까 이 고정이자는 그러면 이제 서로 시장금리가 변해서 부담이 될 수 있다. 이럴 때 10년 만기까지 보유할 게 아니고 중간에 없었던 일로 하게 되면 서로 이제 좋겠죠? 그래서 나온 게 네, 이 callable bond, putable bond라고 보시면 돼요. 중간에 이제 상환이 되는 거예요. 자, 먼저 우리말로 수의 상환 채권부터 봐볼까요, 여러분? 저 수의가 이제 그 임의로 상환할 수 있다 이런 뜻이고요. 영어로 이제 콜 옵션이 붙어 있다 그래서 이제 callable bond라고 표현합니다. 콜은 살 권리죠, 여러분. 자, 이 callable bond는 중요한 게 누가 권리를 갖는다? 이 콜을 발행자한테 주는 겁니다. 발행자가 만기 전에 자기가 원하면 이제 콜을 행사해가지고 이제 상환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언제? 좀 전 사례에서 봤지만 시장 이자율이 지금 떨어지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제 고정이자 주는 게 부담되니까 시장 이자율이 하락할 때 이 콜을 행사해서 다시 사들이는 거예요. 투자자로부터 채권을 다시 사들이고요. 그리고 지금 시장금리가 떨어졌으니까 낮은 이자율로 채권을 새로 발행하면 그러면 이제 좋을 거다. 그게 callable bond가 되는 거고, 그러면 이제 수의상환 청구란 말이 더 붙었죠. 이건 이제 풋옵션이 붙어 있는 건데, 이거는 투자자한테 권리를 주는 거예요. 투자자한테 팔 권리를 주는 거다. 풋이 팔 권리입니다.
예, 원금 달라 이렇게 요구할 수 있다. 중요한 것은 예, 시장금리가 올라가면 고정이자, 현재 이제 받고 있는 고정이자가 작은 거니까 부담이 되겠죠. 작아서. 그럼 이제 풋을 행사하면 그러면 발행자한테 다시 되팔 수가 있으니까 그 채권을 되팔고 들어온 돈으로 예, 높은 이자율 채권이 시장에 등장하니까 예, 거기다가 다시 투자하면 나쁠 게 없다. 예, 이런 식으로 권리가 누구한테 이제 주어진 거냐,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다는 거죠. Callable bond, Putable bond. 자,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볼까요? <clears throat> Callable bond부터 보겠습니다. 수의상환 채권. 자, 액면 10,000원 이제 사례, 이자를 이제 5% 주는 채권이고 만기 10년. 자, 여기까지 보면 일반 채권이에요. 근데 여기 이제 그 조건이 하나 붙은 거죠. 발행 3년 후부터 콜옵션 행사가 가능하다. 자, 콜이 붙었다. 그러면 누구 권리? 발행자. 발행자 권리가 되겠습니다. 통상 여러분, 이 채권을 발행하자마자 권리 행사하지 않습니다. 일정 기간이 경과한 후부터 예, 권리 행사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걸 이제 3년이라고 정했다는 거죠. 3년 후부터 발행자가 원하면 이제 언제든지 콜을 행사할 수가 있는데, 당연히 언제 행사하겠어요? 자기가 불리해질 때 행사할 거란 말이에요. 발행자가. 자, 가정을 해보면 만약에 시장 이자율에 3년이 지났다고 이렇게 가정하고요. 5%보다 어떻게? 지금 시장금리가 많이 떨어져 있어요. 그러면 5% 이자 주는 게 발행자는 이제 부담이 되겠죠. 이럴 때 콜을 행사하는 겁니다. 올라갈 때는 행사할 필요가 없어요. 오히려 좋은 거니까 떨어질 때. 그러면 개념이 뭐예요, 여러분? 투자자가 갖고 있는 채권을 다시 사주겠다는 거거든요. 발행자가. 근데 무슨 가격으로 사주는 거냐? 이제 이게 중요할 거 아닙니까? 이걸 발행할 때 미리 가격을 정해놔요. 얼마에 사주겠다. 통상 액면보다 조금 비싸게 사줍니다. 이 고정가격입니다. 이걸 미리 정해놓는데, 왜냐하면 액면으로 사주겠다 그러면 투자자가 안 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액면보다 비싸게. 요 알파는 뭐 발행 시점마다 이제 자유롭게 정할 수가 있고요. 자, 미리 정한 가격으로 이제 다시 사들일 수가 있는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여러분, 금리가 이렇게 떨어지게 되면 채권 가격이 시장에서 어떻게 변합니까? 금리하고 반대 방향으로 변한단 말이에요. 시장 이자율이 낮아지게 되면 이 채권 가격이 예, 이전에 비해서 올라갈 겁니다. 금리가 떨어진 만큼 올라가게 돼 있어요. 시장 가격이 올라가는데 이거는 시장 가격으로 사들이는 게 아니고요. 미리 정한 가격으로 사들일 수 있으니까 조금 작은 부담을 줄일 수 있는 거죠. 시장에서 회수하는 것보다. 발행자 입장에서. 그리고 지금 금리가 떨어졌으니까 이걸 전부 다 회수해서 이제 없애버리고 낮은 이자율로 새롭게 채권을 발행하면 기존보다 이제 이자를 적게 주면 되니까 이렇게 좋은 거죠. 이자 지출을 줄일 수 있고 시장 가격보다 싼 가격으로 회수할 수가 있고, 이게 이제 callable bond다.
그러면 누가 봐도 여러분 콜옵션이 붙어있는 채권은 발행자한테 유리한 거죠. 얘가 권리를 가지니까. 그럼 투자자한테 무조건 불리하겠죠. 그래서 투자자한테 뭔가 반대급부를 이제 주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통상 일반 채권보다 이자율이 좀 이제 세요. 그러니까 4% 이자가 아니고 5% 주겠다 이런 식으로 발행하는 거예요. 그리고 가치, 뭐 가격이라고 이렇게 보셔도 되고요. 좀 일반 채권보다 싸요. 가격은 좀 싸고 투자자한테 안 좋으니까. 그리고 이자는 좀 많이 주고. 그래서 이제 이론적으로 요 수의상환 채권의 가치는요, 다른 조건이 똑같은 일반 채권 있죠? 예, 거기서 콜 가치 요거 뺀 것만큼 이제 가치가 이제 좀 저렴하다. 네. 이 투자할 때, 예, 권리가 투자자한테 있는 게 아니고 발행자한테 있으니까 좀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자를 많이 준다 그래서 무조건 이렇게, 예, 투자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두 가지 측면에서 좀 이제 유의해야 되는데, 일단 현금 흐름이 불확실해요. 여러분, 우리가 이제 채권 투자하는 것은 고정소득을 발생시키는 거하고 똑같아요. 정해진 이자를 따박따박 받겠다는 건데, 이거는 중간에 콜을 행사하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이자를 못 받는 거니까 꼭 만기까지 이자가 들어온다는 보장이 없겠죠. 그리고 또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금리가 떨어질 때 발행자는 콜을 행사할 거란 말이에요. 발행자가 중도상환 요구한다, 이게 콜을 행사한다 이런 뜻이죠. 그러면은 재투자 위험이 커져요. 왜냐면 금리가 떨어질 때 나한테 원금이 들어왔잖아요. 그럼 그걸 재투자를 해야 되는데 시장금리가 지금 낮으니까 낮은 금리에 재투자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럼 이전보다 재투자 위험이 커지겠죠. 이런 점에서 좀 더 주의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투자자 입장에서. 자, 이해되셨으면 이번에는 이제 풋옵션으로 넘어가 볼까요? 이제 반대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죠. 수의상환 청구, 영어로 putable bond. 10,000원, 좀 이자가 좀 작네요. 3% 이자 준다. 만기 10년짜리다. 그런데 이런 이제 조건이 붙었네요. 역시 이제 3년 경과 시부터 풋을 행사할 수 있다. 풋옵션을 붙여놓은 거다. 그러면 아, 이거 투자자한테 주는 권리라고 그랬어요. 자, 만약에 3년 후에 시장금리가 3% 요거보다 상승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시중금리가 올라갔다는 거죠. 그러면 투자자는 3% 이자 받는 채권이 안 좋아지는 거란 말이에요. 그럴 때 풋을 행사하는 거죠. 3%보다 떨어질 때는 갖고 있는 게 좋아요. 3% 이자 받으니까. 근데 만약에 시장금리가 올라가면 이게 이제 적어지는 거니까 이럴 때 풋을 행사하면 그럼 뭐예요, 여러분? 판다는 거 아닙니까? 그럼 발행자한테 내가 갖고 있는 채권을 다시 팔 수가 있다는 건데 역시 그 가격이 중요하겠죠? 그럼 얼마에 팔 수 있는 거냐? 똑같습니다. 발행 시점에 미리 가격을 정해놓는데 통상 이게 액면입니다, 여러분. 아까 콜 행사 가격은 액면보다 좀 비싸다 그랬죠? 투자자를 유인하기 위해서 좀 비싸야 투자자가 파니까. 근데 이거는 발행자한테 투자자가 되팔 때는 통상 이제 액면가로 많이 합니다. 액면으로. 근데 역시 금리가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채권 가격이, putable bond 가격이 이전에 비해서 떨어질 거란 말이에요.
이해되죠? 근데 시장 가격으로 되파는 게 아니고 미리 정한 액면보다 떨어졌을 텐데, 예, 되팔 수가 있으니까 투자자는 유리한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투자자가 채권을 갖고 있으니까 자기 마음입니다. 불리하면 언제든지 시장에 내다 팔면 되는데 지금 이런 상황에서 시장에다 내다 팔면 시장 가격이 많이 하락했으니까 손해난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풋옵션이 붙어 있을 때는 정해진 가격으로 되팔 수가 있으니까 예, 좋다는 거죠. 그리고 돈이 들어왔을 테니까 지금 높은 이자율 채권이 등장했을 거다. 그럼 거기에 재투자를 하게 되면 이전보다 이제 이자 수입이 좀 증가할 거다. 네, 풋이 붙어 있는 것은 투자자한테 무조건 유리하고요. 발행자는 이제 불리한 구조라고 보면 되고요. 그럼 투자자가 뭔가 조금 이제 손해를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일반 채권보다 이자가 좀 적고요. 3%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 예를 들면 가치, 가격은 좀 비싸다. 일반 채권에다가 풋옵션 같이 더한 것만큼 좀 비싸다. 예. 이렇게 이제 보면 되겠습니다. 당연히 그렇죠, 여러분. 자기가 권리를 가지니까 거기에 대한 대가를 좀 줘야 되겠죠. 네. 수의상환, 수의상환 청구, 예. Callable bond, putable bond. 그냥 여러분 이제 콜이 붙어 있다, 풋옵션이 붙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이게 이제 그 정리가 되십니까? 예. 권리를 누구한테 주는 거냐, 이게 차이가 있고, 예, 가치가 하나는 좀 일반 채권보다 싸고, 예, 풋이 붙어 있는 건 좀 높고, 투자자한테 불리, 유리. 제일 중요한 게 언제 이 권리를 행사하는 거냐. 콜이 붙어 있는 것은 금리가 떨어질 때, 올라갈 때 이제 권리 행사할 것이다. 이게 핵심이 되겠죠. 네, 이번 시간은 이제 callable bond와 putable bond, 그러니까 이제 중간에 어느 한쪽이 그 권리를 행사해서 없었던 일로 할 수 있는 채권, 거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도움 되셨나요? 네, 감사합니다.